네, 안녕하세요. 민트마인드로 <laughs> 이름 정했고, 제가 민트색을 왜 정했는지 모르겠지만 그냥 어느 날부터 민트색이 마음에 들었어요. 그래서 지금 아마 PPT 장표도 아마 거의 다 민트색이 많을 것 같아요. 뭐 할 거냐면, 제가 심리학 카페 할 때는 이것저것 뭐 심리학적인 이론이라든지 제 개인 사례 같은 것들 얘기했었는데, 좀 정리한 의미에서 정상 발달 아이들은 유아교육 선생님들이 많이 하셔가지고 또 많던데, 제가 하고 있는 분야 중에서 또 많은 분야가 제가 발달 지연, 자폐성 장애 이런 아이들이기 때문에 제가 그걸 제가 공부하는 겸 다시 정리하는 겸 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정상 발달, 이상 발달이라기보다 그냥 자폐적인 또는 발달 지연 아이들의 특성, 혹시 뭐 애 키우면서 다 엄마들이 한 번씩 걱정하잖아요. 우리 애들 좀 문제가 있지 않을까. 사실 저희 아이 같은 경우도 걷기를 너무 늦게 했어요. 뭐 16개월에 <laughs> 정말 이건 안 되겠다 해서 내가 걸어라 했더니만 걷더라고요. <laughs> 16개월까지 걷질 않는 거예요. 어쨌든 그래서 저는 그래도 발달을 알기 때문에 병원 한번 안 가고 그냥 기다렸지만, 잘 모르시는 분들은 되게 걱정 많이 될 것 같아요. 특히 첫애 같은 경우는 신생아 때부터 숨을 쉬는지 괜찮은 건지 되게 염려가 많거든요. 그래서 정상 발달하면서 이상 발달 체크하는 것들을 좀 정리해 볼 건데요. 아이가 태어난 이후도 중요하지만 그 이전도 저는 좀 초기 면접할 때 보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진행할 거냐면, 임산부의 상태, 그리고 태아기 때 어떤 일이 있었는지, 그리고 출생하고 뇌 산소 공급이 혹시나 안 됐던 그 짧은 순간이 있었는지 어쩐지 그런 거, 또는 뭐 태변 탯줄 같은 거 그런 관련된 문제가 있었는지, 그리고 이제 출생 직후에 부터 한 생후 1, 2개월 이때는 진짜 신생아기 때문에 잘 엄마도 몸을 잘 못 추스리고 아기가 처음 나왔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몰라서 놓치는 경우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얘기들 해보고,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생후 1년까지, 그러니까 총 2년이죠. 뱃속에서부터 시작해서 생후 1년까지. 보통 태아기를 그렇게 신경 쓰지 않는데, 그래도 발달 이상 있는 아이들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 태아기는 꼭 물어보긴 해요. 뭐 길게 물어볼 건 없지만, 태아기에 대해서 엄마의 가장 우선되는 건 엄마의 심신 안정 상태가 어떠했냐.
보통 첫애일 경우에는 그때가 신혼인 경우가 많고, 그리고 친정이라든지 식구, 시댁이라든지 그런 가족 간의 관계들을 처음 겪는 경우 많아서 조금 불안정한 분들도 가끔 있고, 아니면 이제 잘 지냈는데 아무런 요인을 찾을 수 없다 그런 분들도 가끔 있는데, 그래서 엄마의 심신 안정 상태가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면 엄마가 심장 박동수가 좀 빨라지는 흥분 상태라든지 충격이라든지 스트레스 상황이 많으면 아이는 그 엄마가 갖고 있는 그 심박수 곱하기 아주 몇 배, 여러 수십 배까지는 아니지만 어쨌든 몇 배에 해당되는 심박수를 갖기 때문에 그에 따라서 혈액 공급이라든지 태아의 그 기관 분화 시기가 언제인지 따라서 영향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시기도 물어보고요. 그 다음에 혹시 이제 산모가 지병이 갖고 있는 병이 있었는데 그때 좀 더 두드러지게 나타났는지 어쩐지 그런 것도 한번 체크해 볼 필요 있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아이의 태동, 보통 한 생후, 아니죠, 태아기 한 5개월째부터 처음 느끼는 첫애 같은 경우는 굉장히 신기해요. 영화에서나 본 듯한 그 뱃속에서 막 에일리언들이 막 나올 때 그런 느낌. 저도 근데 처음 5, 6개월 그 사이에 내가 분명히 화장실 갔다 왔는데 이건 무슨 느낌이지 하는 느낌이 있잖아요. 우리가 있었잖아요. 그런 태동들. 그러면서 한 6개월, 7개월부터 해서 병원 가면 이제 사진 볼 수 있죠. 영상 볼 수 있죠. 그러면서 7개월, 8개월 넘어가면 아, 이게 태동이 아주 이제 일상생활에 녹아있죠. 엄마도 이제 아, 얘가 움직이는구나, 뭐 장난치는구나 하고 아빠가 얘기해주면 좀 발길질 한다던가, 이제 8, 9개월 넘어가면 심하게 움직이는 애들은 거기서 막 장난치고 막 돌아 눕고 난리도 아니죠. 한 9개월 정도 되면 엄마가 누워있지 못하죠. 누워있으면 막 답답한 건지 어쨌든 저는 그랬어요. 바로 누우면 내가 숨 막히는데 아이가 숨 막히는지 자꾸만 발로 도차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거의 저는 비스듬히 앉아 자다시피 했거든요. 그렇게 아이의 그런 태동을 외동일 경우에는 사실 비교할 수가 없는데, 둘째가 있다고 하면 잘 비교해서 체크해 볼 수 있고, 첫째가 있었으면 당연히 비교할 수 있겠죠. 그래서 태동의 빈도 그리고 강도 어떠했는지에 따라서 발달이 느린 아이들은 느린 대로 빈도나 강도가 약할 수 있고, 거의 못 느꼈던 엄마들도 가끔 있어요. 또는 태어나서 이제 과활동한 애들, 우리가 흔히 ADHD라는 단어를 많이 쓰는데 사실 ADHD에 해당하는, 정확한 해당하는 애들은 많지는 않은데 뭐 그래도 그런 증상들이 있으니까 그런 증상들을 예측해 볼 수 있는 태동을 좀 체크해 봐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정서적인 면 때문에 산만한 아이도 있지만 태동 시부터 해서 이 과잉 활동적인 모양이 있는 아이가 있거든요. 그러면 그런 애들은 이제 심리적 영향보다는 산만함을 이제 기질적으로 좀 더 짐작해 볼 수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이렇게 태아기 한번 체크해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출생하고 난 다음에 엄마도 그때는 좀 정신이 없죠. 애를 낳은 것도 처음이고 나도 내 몸에서 사람이 나왔어. 굉장히 신기하잖아요. 저도 굉장히 신기했는데 아프기도 하고, 그래서 그걸 회복하면서 아이를 보고 이런 그 기억들을 잘 되짚어 보기가 쉽지 않을 수 있는데, 분만 당시에 어떠했는지, 특히 그 뭐 역아거나 뭐 난산이라서 수술했을 경우에 어땠는지 한번 잘 돌이켜보고, 그리고 옆에 아빠가 있었으면 물어보면 제일 좋죠. 뭐 사실 아빠들도 <laughs> 본인이 아이를 낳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잘 모를 수 있지만 어쨌든 짐작할 수 있는 것들이 있으면 한번 되돌려 보고요. 그리고 의사 선생님이 했던 말이라든지, 그리고 출산 시 아이가 크게 소리내서 잘 울었는지, 그리고 태어나자마자 산소 공급 문제 없었는지 그런 거 한번 체크해 보는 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제 혹시 간혹 태변을 입에 물고 나왔거나 또는 목에 탯줄을 감고 나온 애들이 있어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꼭 다 문제가 되진 않더라고요. 그런데 태변을 먹지도 않았고 탯줄을 목에 감지도 않았지만 또 문제인 애들도 있고, 근데 태변과 탯줄 문제가 서로 연관이 있는 경우가 발달 지연이라든지 자폐 같은 그런 발달적 장애가 있는 아이들 같은 경우는 연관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는 생후 0개월에서 3개월, 여기까지가 우리가 제가 생각하는 그냥 끊어야 될 정도의 시기인 것 같은데, 0에서 12개월로 쳤을 때 사실 0에서 3개월은 아이가 거의 뱃속에 있다가 외부 환경에 노출되면서 그냥 울거나 자거나 둘 중에 하나거든요. 그리고 뭐 물론 먹긴 먹지만 0에서 3개월 사이는 산모 엄마도 아빠도 다 정신이 없죠. 이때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 엄마 아빠도 이 아이가 처음이고 얘도 나와서 당황스럽고 우리도 당황스럽고. 그런데 이제 아이가 이때가 되면 태어나서 이제 한 달 좀 넘어가면 소리에 반응하거든요.
청각 반응은 아마 태어나서 병원에서 아마 검사를 좀 한 달 정도 되면 검사를 하죠. 그래서 그건 별로 거의 뭐 문제가 있으면 그때 바로 얘기해 줄 거예요. 근데 시각 반응 같은 경우는 태어나서 한 4주 정도 되면 그 긴 줄을에다가 뭐 반짝이는 공이라든지 아니면 색깔 있는 공 같은 걸 매달아서 좌우로 왔다 갔다 해보면 한 45도 정도는 눈이 한두 번 따라가거든요. 그리고 그냥 뭐, 그리고 세로로 누워있는 아기한테 세로로 줄을 이제 매달아서 왔다 갔다 해보면 한 7, 8주 된 아이들은 따라와요. 시선이 똘망똘망 따라오거든요. 그리고 한 8주 정도 넘어가면 요즘 애들 빨라서 늘 빠르다 얘기하죠. 어른들은. <laughs> 요즘 애들 다 그렇게 얘기하는데 좀 목 가누려고 막 머리를 들기도 하고 조금 이렇게 돌려 옷 입힐 때 보면 옷 입히려고 하면 막 이렇게 목을 가누려고 얼굴 빨개져가지고 애를 쓰거든요. 그리고 한 3개월쯤 되면 주먹도 빨고 손가락까지는 아니라 주먹을 쳐다보거나 입을 통째로 넣어서 빨다가 그게 너무 입이 아파서 울기도 해요. 자기 손 빨다가 울고 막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런 반응들이 있었는지, 만약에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분들은 아마 지금 한 15, 6개월, 20개월인데 우리 아이가 그런 게 있었나, 그래서 발달적인 문제가 좀 있었나 하고 되짚어 볼 때 이런 0에서 3개월 정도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옹알이도 사실 되게 중요해요. 옹알이 같은 경우도 물론 앞에서 말했던 소리 반응, 시각 반응, 목 가누게 하고 손 쳐다보고 주먹을 입에다 정확하게 넣어, 정확하게는 아니지만 입에 넣고 빨고 이런 것들도 모두 다 인지 발달 관련되지만 그 외에 좀 크게 차지한 부분은 옹알이에요. 혼자 웃음도 웃기도 한데 한 3개월, 3개월이 뭐야? 요즘엔 한 2개월에서 3개월 사이 정도 되면 반응적 웃음을 웃는 것 같더라고 보니까. 그게 뭐냐면 사람에 대한 반응을 하는 거죠. 뭐 할머니나 엄마나 아빠나 돌봐주신 이모님이 조금 얼르거나 뭐라고 뭐라고 하면 반응하면서 웃는 거죠. 조금씩 조금씩 아주 미세하게, 정확하진 않지만. 그리고 손에 딸랑이를 쥐어주면 이걸 흔들어야지 하는 의도라기보다 그냥 아까 그 주먹 빨던 손인데 손에 뭐가 쥐어지니까 그냥 흔드는 거예요. 그래서 흔들면서 본인이 그걸 보고 놀라기도 하고 또 흔들고 뭐 이렇게 반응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태아기부터 3개월까지 아이들, 생후 3개월까지 아이들을 이렇게 잘 기억이 잘 안 나시겠지만 제가 초기 면접하면서 부모님한테 물어보면 거의 기억 잘 못하세요. 그래도 조금 이 부분은 좀 특이했다 하는 것들을 하나씩 찾아내시기는 하더라고요. 그래서 기억이 안 나지만 요 시기가 생각보다 길어요. 1년 3개월이거든요. 아니다. 10달이니까 한 12, 3개월 됐네요. 조금 일찍 태어났다 하더라도 이 12개월도 굉장히 유념하고 봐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보고 다음에 또 4개월째부터 12개월까지 한번 보겠습니다.